등산 다 이렇게였으면 좋겠어. 올라가는 거 없고 <laughs> 그냥 내려가는 것만 이었으면.
아진이 주식처럼? 못 들었어? 오빠 얘기?
못 본 척 하는 거야.
<laughs>
여기 오빠 소리 지르면 그냥 까마귀 소리처럼 나올 거지.
아, 나 비명 지르면?
응.
나한테 뭐 하게?
응.
그런다고 네 주식이 올라가진 않아.
드디어 금등산 오게 됐습니다. <laughs> 첫 등산이야?
집 앞에 있는데 여기 산지 몇 년 만에 처음 오네. 오늘은 이걸로 갈 거야, 이거.
어디? 아, 2시간짜리.
어.
여기까지 2시간이라고?
아니, 여기까지.
그럼 내릴 때 엄청 좋겠네, 오빠가.
왜?
내가 내려줄게, 여기서 한번 쭉 빨리 내릴 수 있게.
한 번에?
응.
여기가 연예인 뭐 이시영 코스? 유명하더라고?
여기 헬기장도 있어?
헬기장.
왜?
누가 다칠 수도 있잖아. 그럼 119. 당연히 있어야지.
어디서 다치고 싶어, 오빠? 나 헬기 보고 싶은데.
이제 슬슬 올라가 보자.
가자.
2시간이면은 올라가면 점심시간이거든.
응. 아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벌써 힘드네.
벌써 힘들다고? 근데 한국 오고 나서 걸을 일이 많이 없지.
야외 활동 엄청 많이 했거든? 운동 이런 거 모로코 했을 때. 등산도 하고, 걷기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근데 진짜 밥만 먹고 잠만 자고 <laughs> 체력이 많이 떨어졌네.
오빠가 모로코 아진이 보러 처음 갔을 때 그때도 많이 걸었잖아. 그때는 아진이가 뭐 힘들다 뭐 이런 얘기 한 적이 없거든?
아, 난 뭐 어디 카치에 가는 거 있는데 차 타고 간다. 그래서 아이고 완전입니다. 항상 <laughs>
맞아. 뭘 해도 다 택시 불렀잖아.
택시 타고 다녀? 뭘 좋아하는 젊은 놈이.
그렇게 하다가 모로코 같이 또 갔을 때 그때 아진이가 이거 걸어가도 돼?
아, 나도 힘들어.
하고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laughs> 아진이가 아, 힘들다고 못 가겠다고.
그치. 한국 와보니까 나도 건조됐어. <laughs> 왜냐면 날씨 너무 좋아. 날씨 너무 더워. 차 탈 수밖에 없다.
우리 많이 왔지?
응.
5분 지났어.
아, 그래?
자, 이 등산 초보들이 시작할 때는 이런 상태인데 좀 이따가 어떤 상태가 될지 나도 궁금하다. 아, 과연 끝까지 가자고 할까?
돌아가자고 할까? 아저씨 어디가?
그러면은 우리 일로 가면 돼.
여기는 이쪽 확실해? 아저씨? 아저씨 같이 갈까? 진짜 이쪽으로 가면 돼?
응?
오케이. 지금은 딱 10시 45분이야.
응.
일단 지금 시작이고 이따가 1시간 뒤에 다시 올 겁니다.
응. 다시.
그때 초보 1시간 뒤에 어떻게 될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여기 진짜 너무 높네.
초보 전용 코스라며.
아니라고.
아니, 내가 블로그에서 봤다고. 아니, 평지로 간다더니 이거 아, 억울하네. 이거 카메라에 안 보이네. 경사가 얼마나 높은지. 근데 이거 등산 많이 하시는 분들은 비웃겠다, 비웃겠어.
아, 아, 여기 어떤 천사 수건 냅두고 갔네. 사람들 담 닦으라고.
너무 천천히 아니야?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와, 여기 줄 없나? 이렇게 쭉쭉 당기게. <laughs> 여기 케이블카 없어?
아진아, 갯벌 한 4번 가는 게 더 안 힘들겠다.
응.
등산보다. 아니, 내가 못 쫓아가서 찍지 못하겠어.
오빠 그거 보여? 그거 다 시신들이야. 등산하다가 올라가지 못한 애들이야.
그러면 좀 있으면 나 절로 가겠네?
그러니까 빨리 올라와.
어?
응.
아니, 아진이는 표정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잖아. 뭐 이런 거랑 오히려 에너지 더 좋아져.
진짜?
기분이 확 해는 것 같고.
오빠는 막 지금 머릿속에서,
아, 언제 도착하나요?
아니, 후회의 순간들이 떠올라.
아. <laughs> 아직 여기 따라왔어? <laughs> 좋대. 앞에 보지 말고.
땅만 봐? 아, 벌써 탈출하신 거야? 초보자에서?
나 초보자 아니냐니까?
산이 별로 없다며.
할머니 집에 사람이 많다며.
아, 아이고, 땅밖에 못 찍겠네, 힘들어서.
아니 오빠, 포기하지 마.
어?
<laughs> 올라갈 수 있어. 여기 잡아봐.
아, 오,
당겨줄게. 조심해. <laughs>
너무 컴퓨터만 했다.
근데 그거 제일 신기해 지금.
우와.
올라가서 막걸리 마시는 사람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또 술을 먹어?
더 신기한 거. 막걸리 파는 사람 막걸리 어떻게 거기까지 데리고 갔어? <laughs>
대단하신 분들이야, 진짜.
혹시 그 사람 때문에 헬리 만들었어?
나는 저도 못 먹겠다, 술.
얼마 안 남았나 봐.
얼마 안 남았다고?
응.
이게?
오빠 힘내세요. 아진이 있잖아 이거. 오빠 힘내세요. 여기 힘들면 나 먼저 갈게요. 빨리 와.
20대잖아, 20대. 당신 20대, 20대. 근데 내가 이래도 할 말이 없는 게 지금 50, 60대 분들이 아주 아무렇지 않게 올라갔대요.
근데 그분도 너무 익숙하나 봐.
맞아. 오빠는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이니까.
아, 오빠 좋은 뉴스.
어?
여기 쉴 수 있어.
아, 드디어 쉼터다.
아, 시원해.
아, 잘 것 같다. 아, 이게 벤치를 만드신 분께 감사를.
응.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
아, 이 체질이네, 등산. 아침마다 여기 주차하고 와서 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보니까.
표정이 지금 밝아. 나는 오늘 우거지 죽상일 줄 알았는데.
아, 기분 좋다. 난 그 행복한 호르몬이 이렇게 확 올라갔어. 나 동생은 온천이었나 봐.
다람쥐.
다람쥐. <laughs>
여기 지금 반 온 거야, 우리? 한번 체크해볼까?
이거 아직 2.4km 남았나?
아, 그럼 반 왔네.
아, 대단해.
아, 이게 힘드네.
아, 배낭까지. 아니, 다른 커플들 보니까 그 등산할 때 와이프가 다 힘들어갖고 퍼지던데 이건 반대인데? 누가 보면 설악산 올라가는 줄 알겠다. 아, 나 이제 블로그 안 믿어. 이게 무슨 초보자 코스야. 계속 경사야, 계속 경사.
이거 쉴 수 있어.
아,
오빠, 나한테 사기 쳤지? 나한테 뭐라고 했어, 아까?
사기쳤냐? 초보자 코스.
응? 일단, 초보자 코스. 그 다음, 2시간만 걸린다고 했지. 근데 지금 딱 2시간이야, 시작할 때부터.
아, 이제 2시간이야?
이제 2시간이야.
어때?
오, 좀 춥긴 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제?
<laughs> 아까부터 진짜 괜찮고, 지금 마지막으로 괜찮았는데, 중간에 이렇게 딱,
그지? 중간에 거기.
그 둘만 있는 거, 계단도 없고, 둘만 있는데, 둘도 어디서 팔 봐야 되는지 잘 봐야 되고, 뭐, 길 좁고, 다른 사람 오게 되면 무조건 이렇게 피해야 되고, 그거만 불편했어.
아, 그지. 거기 진짜, 아, 나 뒤로 넘어지는 줄 알았어.
나머지는 괜찮았어.
근데 중요한 게 약수터가 문을 닫았대.
물 다 마셨고. <laughs> 다음에 진짜 잘 알아보고 와야 돼. 지금 물이 없어?
그래. 막판 스퍼트를 해서 올라가 봅시다. 정상에서 만나요.
그치? 응.
거의 1 등산 10 휴식 뭐 이런 거 같아. 지금 몇 시야?
2시. <laughs> 물도 안 나오네.
지금 2시간 반.
응, 2시간 반 정도.
이제 코앞이 정상이 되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
배고파 죽겠어.
혈당 떨어졌어? 코앞에 남겨두고 지금.
10분 남았는데.
아, 둘 다 진짜 체력이 없다. 우리는 등산 콘텐츠는 오늘로 끝. <laughs> 그지? 어떻게 생각해?
나도 같은 생각. 동일하게 생각합니다.
아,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 나 등산 유튜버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
그러네.
아, 잠깐만.
김밥도 슬퍼졌네.
김밥도 짜부됐네.
그러네. 오빠부터 한 입 줄게.
김이야라고?
아! 아, 아이고, 잘한다. 나도 그때 하나 먹어야 돼. 응? 응?
어때?
응. 이런데, 이런 거 맛 없어도 맛있긴 해요.
그러니까. 얼른 먹고 정상까지 올라갑시다.
오케이, 힘냅시다.
응. 그냥 이거 한 줄 다 먹고 가자. 야, 이제 0.2km 거의 다 왔어. 여보, 전화해, 전화. 내려갈 때. 아.
거의 다 왔네. 끝이 보인다.
아니, 나 지금 머릿속에 김밥 먹을 생각밖에 없어.
아까 너무 맛있었어. 잠깐 먹었을 때.
그쵸? 너무 맛있지?
어. 아니, 그 집이 김밥을 그렇게 잘했나?
그거 나한테 힘 줬어. 근데 진짜 확실하게 알게 됐던 거 하나 있어.
뭐?
사람들 왜 등산 좋아해?
왜?
등산하면 몸 힘들고 다른 생각 안 해.
응.
그냥 아 힘들다 이런 게.
아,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 뭐 머리 좀, 아, 한국 진짜 등산 장난 아니야.
비우고 싶을 때? 어, 어.
진짜. 거의 다 큰 왔나 봐.
그런 것 같아.
설마 다른 서프라이즈 있을 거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여기 맞을 거야.
맞네?
맞아.
어. 아니, 우린 도대체 어떻게 왔어?
왜? 가게 있어? 아, 대박. 아, 드디어 도착. 아,
이게
와, 여기 진짜.
여기 진짜 이쁘다.
그러네. 여기 진짜 예쁘네.
이거만 봐도 확 힐링이네.
어. 또 뭐 또 보여?
어.
뭐 보여?
오, 로스 다 엄청 잘 보이네.
이쪽 잠실 방향이구나.
응. 거기 구름 엄청 이쁘다. 이거 확인해 봅시다. 지금 우리는 온 지 얼마 안 됐잖아. 얼마나 걸렸지? 초보자라면 여기까지 2시간 47분 걸렸어.
어. 거의 6시간 잡아야 되네, 왔다 갔다. 내려가는 게 좀 빠르니까 한 5시간?
아, 오늘 메뉴는 빵입니다.
컵라면.
여기까지 라면을 먹으려고 왔어.
다들 컵라면 먹더라고, 산에 가면.
산에서 컵라면 처음이야?
등산 자체를 뭐 거의 초등학교 이후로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안 뜨거?
맛있는 라면 끓여줄게.
아직 뜨거?
응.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오, 김난다, 김나, 다행이다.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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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떡해, 물이 없어.
진짜?
어떡해.
하나 더 있지, 하려고 그러지.
오빠도 이산 안 통하니? 그런 거?
알지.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됐네. 한 입. 이건 제일 맛있어.
뭐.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하네?
<laughs>
아, 이제 한국인 다 했네, 진짜.
나는 오빠를 위한 희생했던 거 알아?
응? 응.
그거 하나는 잘 되고 하나는 잘 안 돼.
어, 아직 잘 안 됐어?
그래서 잘 되는 거 오빠한테 다 해줬어.
응. 아이, 그러면 어떡해.
아, 안 돼. 괜찮아.
이거 뭐야? 이러면 어떡해.
오빠가 고생했잖아. 오빠만 맛있게 먹으면 돼.
이거 뭐야? 어, 잠깐만, 나봐.
응. 바삭바삭하지?
미지근한 물이잖아.
아이, 괜찮아. 진짜 좋아해. 바삭바삭해. 오빠만 맛있게 먹어.
아니, 그럼 아진이 이거 먹어. 괜찮아, 오빠.
음, 음.
근데 이거 맛없어서 어떡해? 다 안 익었잖아.
아니, 진짜 맛있어.
그래?
응, 바삭바삭해.
바삭바삭해. 이거 먹어. 아진이 좋아하는 거.
근데 그 사람 진짜 대단한, 여기 들고 어떻게 왔나?
아이스크림 하나에 10,000원 아니야?
<laughs> 그만큼 가치가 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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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지?
근데 진짜 여기 가지고 술 마시고 어떻게 내려와?
응. 응.
올라갈 때도 술 먹고.
신기해. 나도.
너무 좋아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음.
너무 것 같다.
비 온다. 오늘 비 온다고 안 했는데? 비에 젖은 라면을 먹겠네, 우리. 다음에 또 가보고 싶은 등산 있어?
응, 응.
산? 어디?
오빠마.
모로코 산이랑 한국 산이랑 달라? 느낌이?
등산하는 사람들 별로 많이 없고, 응.
아, 모로코에?
한국 진짜 등산길 잘 내는 거야.
아, 뭔가 이렇게 줄도 해놓고 돌계단도 해놓고.
응. 어, 그치. 그거 다 정리되는 거고.
아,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해. 아직 따뜻하네.
이 산 정상에서 2,000원에 파는 거면은
너무 좋지?
저걸 여기까지 갖고 온 거 아니야. 와.
그러니까.
어때? 산 정상에서 아이스크림 먹는 맛이.
<gasps> 응. 너무 좋아. <laughs> 등산하다가 칼로리 다 태워버리고 여기서 와서 칼로리 다.
아,
<laughs> 부모님들 좋은 아이디어. 애들 여기까지 데리고 오면 가자. 아이스크림 사줄게.
아,
<laughs> 다음에 오빠한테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하면 난 믿지 마.
차 사달라 그럴게.
<laughs> 한 번도 오고 싶다.
여기?
응.
알았어. 내가 차키 줄게.
<laughs> 좋아.
오빠는 집에서 기다릴게. 청소해주고 있을게.
좋아. 오케이. 점심도 해줘.
알았어. 다 해줄게.
응.
배달의 민족 주문 이걸로.
<laughs> 아, 여기 진짜 페달이 안 되나?
여기?
응.
아, 누가 해줄까? 어? 배달비 그거 받고 누가 해줄까? 여기를. 이렇게만 보면은 뭐 엄청나게 높은 산에 올라온 사람처럼 보여.
그래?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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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우와.
왜?
구름 오는 거야.
아, 보여, 보여.
보여? 그거가 귀신 오는 길이야. 귀신 오니까 좀 기운이 이렇게 쭉 그렇게 되는 거야.
아.
몰랐지? 길 찾아줄까?
한번 찾자. 일단 앉아서 마지막으로 찾아보자.
여기 축구 가.
어?
여기 축구 가.
왜?
나 고생시키는 거니까.
아니?
계속 초보 코스 끝까지 고집 부리는 건데.
아니, 우리 이쪽 현충탑 이렇게 온 거 아니야?
아니야.
곱돌 약수터?
아니야. 우리는 헬게장 본 적 없고 여길 좀 봤어.
아까 헬기장. 아, 그럼 이쪽으로 온 거야?
어.
그럼 아까 거기 길처럼 안 보이는데 그쪽으로 갔어야 되는 거야?
그쪽으로 갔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아니야 라고 아진이가 말했던데?
이쪽. 아, 근데 오빠가 아니야 여기 가자라고 했잖아. 끝까지 초보길이라고 하는 거.
이쪽으로 가면 돼? 응.
초보 코스.
아, 그럼 우리 지금 이렇게 돌아온 거야?
어.
이 경사 많은 대로?
어.
이쪽이 아니고?
어.
그럼 힘들게 온 거야?
고생했네.
아, 그러네. 우리 아까 여기서 나왔지?
응.
우리 이쪽으로 안 왔잖아.
어.
그럼, 아,
나는 앞으로 지도 이런 거 오빠 안 믿을 거야.
죄송합니다.
응. 지도 나한테 맡겨. 오빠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죄송합니다.
알았어?
이제 내려가 봅시다.
가자.
아.
이거 아마 쉬울걸?
아까 거보다 낫겠지. 여기 맞지?
응.
현충탑.
응. 맞지?
응, 맞아, 맞아, 맞아.
잘 보고 가, 이번에.
맞지? 아니, 내가 결정 안 해. 확실해?
이쪽 맞아. 응.
어, 오케이.
그래, 이거 초보야. 초보 코스야. 아까 봤잖아. 귀신 오는 거야. 빨리 가자.
귀신 어딨어?
구름 있잖아, 이렇게. 그거 오면 여기서 뭐 빠져나가.
그것도 뭐 어느 나라 괴담이야?
같은데 나가 이렇게 빈 돌리고 갑자기 어떤 여자가 이렇게 하는 여자 있을 거야. 그 여자 보면 눈도 쳐다보지 마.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응.
눈 맞추면 안 돼. 왔어. 비만 하셨다.
와, 비 엄청 많이 와.
그러니까 지금 귀신 나오는 거야, 지금. 없나, 여기?
뭐가 없어?
심야괴담에서 나온 그 여자.
왜, 어디? 귀신이 왜?
이 소리 나올 때 그 여자 나와야 돼.
응. <laughs> 이거 까마귀 소리지? 모로코 귀신이 여기 있네.
이야.
그 심야괴담에서 나오는 거야, 이게? 이야오, 이게?
그래서 빨리 가, 빨리. 그 여자 나올 거야. 지금 그 여자 나오면 난리 날 거야.
어떤 여자? 어떤 여자?
응?
어떤 여자? 아까 그 모로코 귀신?
이렇게 생긴 여자. 주변에 가면서 잘 살펴봐봐.
뭘 살펴봐, 주변에.
한국 산에서 뭔가 있어. 귀신인지 시신인지 둘 중에 하나. 왜 이제야 왔어? 얼마나 기다리는지 몰라. 가자. 님이 행복해.
그거 있다, 그거. 모로코에 정신없는 사람 하나 있다.
뭔가 <laughs> 웃지라고.
여기 한국산에.
등산 다 이렇게였으면 좋겠어. 올라가는 거 없고 <laughs> 그냥 내려가는 것만 있으면.
아진이 주식처럼? 못 들었어? 오빠 얘기?
못 본 척 하는 거야.
<laughs>
여기 오빠 소리 지르면 그냥 까마귀 소리처럼 나올 거지.
아, 나 비명 지르면?
응.
나한테 뭐 하게?
응.
그런다고 네 주식이 올라가진 않아.
<laughs>
힘들어 죽겠다.
오빠 힘내세요. 아진이 괜찮아요.
이게 뭐야?
가자.
쓰레기 봉투 아니야? 아, 웃겨 죽겠네.
왜 이렇게 재밌죠? 이렇게 할 수 있죠?
젊은 게 좋다.
아, 누가 들어도 오빠가 40대인 줄, 50대인 줄.
곧 40대지.
그런 거 하면 오빠 절대 안 돼. 아까 봤잖아. 그 아저씨. 반팔하고 <laughs> 신발도 안 신고 딱 봐도 60대야.
아,
오빠보다 실력 훨씬 나. 아저씨 기다리고 쭉 같이 가지.
조심해, 넘어져.
이거 아까 우리랑 봤잖아.
아, 그러네.
응.
처음 보네. 응.
여기도 풍경 예쁘다. 라라라라.
여기선 유니온타워 보이네.
응. 얼마 안 남았어?
아까 왔던 길이 아닌 건 확실하구만. 여기가 훨씬 경사가 없구만.
응.
그러니까 그 블로거는 잘못 말한 게 아니야.
오빠가 길 잘 못 찾았어. 아까 말했잖아.
어.
오빠 내비게이션 진짜 중국산이야.
아유, 조심해.
빨리 가자.
아주 내려갈 때는 날다람쥐다, 날다람쥐.
나?
어? 어.
응, 너무 좋아.
아까 우리가 길 잘못 온 거 맞았네. 여기 한번 약수, 아, 마시면 안 돼.
여기서 마셔도 돼?
이거 부적합, 사용 금지.
아, 아, 응.
원래 이렇게 떠갖고 먹는 건데 먹지는 말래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뜨기나 해봐. 약수터 경험상.
와, 차가워.
차갑지? 응. 저쪽으로 내려가서 손 한번 닦고 가자고.
응.
아쉽네. 약수물 한번 먹으면 좋은데. 야, 나도 오랜만에 본다, 약수터는.
어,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해.
오, 차갑다.
이거 원래 한국에서 파는 소스물이야? 이런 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아, 모로코에서 파는 소스물들 다 이런 물이야.
아, 산에서?
응. 그리고 할머니 댁에서 이런 물 마시는 거야.
약수터?
아.
옛날에는 약수터 진짜 많았어.
근데 그거 탄산수 있어.
아니, 탄산을 안 넣는데 그냥 산에서 탄산이 나와?
어.
대박.
왜냐면 그 볼카노에서 나오는 거고 그 물이 진짜 소화가 미친 듯이 잘 되게 해주는 거야.
어. 야, 대박이네. 화산수네.
아, 화산수 맞아.
한 번도 없었는데 한국에 암반수, 뭐 해양 심층수 이런 건 있었는데 화산수는 없었어.
응. 온천 같은데? 그거도 많아. 화산에서 나오는 뜨거운 물. 오, 너무 시원해. 너무 좋고. 난 등산 한 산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말고 내려가는 게 <laughs> 말이었으면 좋겠고.
아, 근데 오늘 우리 올라가는 코스가 고난이도 코스였어.
프로페셔널 코스였어.
지금 내려올 때 보니까 여기는 그렇게 경사가 없네.
응.
내가 잘못 봤네.
그러니까 진짜 오빠 내비게이션 중국산이야.
아니, 근데 난 이거 아까 이 벤치 봤는데 아까 쉬었잖아, 여기서 올라갈 때.
응. 아니, 오빠, 제발. 제발. 우리는 언제 물길 쪽에 지나갔고. 그리고 봐봐, 주변에 봐봐. 나무들. 나무들 완전 달라. 아까 우리 있었던 데하고.
이것만 보고 어떻게 알아? 나 벤치가.
벤치 똑같은데.
아,
그럼 여기 벤치 뭐 여기 다이아에다가 붙여야 돼? 벤치 어디 갔든 다 똑같은.
확실히 일로 안 왔다 이거지, 올라올 때.
어.
여기 올라가다가 어디서 빠진 게 아니지. 그냥 애초에 여기로 안 왔어?
아니야, 우리는 이쪽으로 아예 오지도 않았어.
아, 보는 눈이 없다.
아니 근데 이제 알겠어. 나 이 길 본 적 없어 올라올 때.
다행히 인정했으니까.
이 탑도 본 적 없어. 이시영 코스에 현충탑이 있었거든.
응.
근데 이거 본 적도 없어.
응.
아 참. 아이. 이럴 때 보면은 외국인 관광객 같다니까. 딱
이제야 끝이 보인다.
끝난 거잖아. 이제 산길이 아니잖아. 끝난 거야 이제. 여기는 이제 인류의 문명이 닿은 도로야.
가기 싫나 봐. 그냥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시원하게 씻다 가자.
오늘 우리가 그러면은 너무 난이도 높은 데를 초보자 주제에 너무 난이도 높은 데를 갔구나.
응. 어.
그러니까 처음에 진짜 처음엔 좀 괜찮다가 갑자기 막 경사 이렇게 되고 나 막 불안하고 막 넘어질 것 같고 막 아진이 표정 막 썩어가고 <laughs> 둘이 통했잖아.
힘들지. 그런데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집에 갈까? <laughs>
맞아, 맞아. 진짜. 그때 나 진짜 그때 김밥 먹지도 않았으면 아마 쓰러질 뻔.
근데 결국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집으로 가서
어. 씻고 쓰러지자.
아우 씻어야지. 씻고 쓰러져야 돼 지금.
응. 활동 이렇게 오래 해본 적 없는 것 같다. 지금 거의 6시간이야.
갯벌보다 힘들어?
어.
그지? 아 힘들어 힘들어. 근데 진짜 운동 부족 커플로 보겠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 진짜 많이 먹을 거야.
근데 운동 부족 맞아요.
야, 돼지들 운동해라.
우리 1년 동안 거의 운동을 못했어.
댓글 남기는 사람들 많이 있는 거라고 알아.
운동해야지. 그지 그지.
압니다, 압니다. 그런 생각 머릿속에서 지금 떠올리는 생각 압니다.
알고 있어요. 근데 뭐 다들 그렇게 살잖아요.
<laughs>
어쨌든 마무리 해주시죠.
일단 오늘 여기까지고 봐봐 주스레기 끝까지 챙기고 왔어. 오늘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히말라야?
히말라야 등산. <laughs> 지금까지 아진이었습니다.
갔다 와. 이해했어.
뭐가?
아까 그 만차였던 주차장으로 쭉 들어오면 여기라고?
그런 것 같아. 그것 때문에 다들 여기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주차만 제대로 했어도, 우리가
아, <laughs> 그러네.
주차가 만차여서 딴 데서 하는 바람에.
여기서 주차했으면.
오빠가 아진이를 정말 사랑하지만 등산 안녕.
나 다음에 용마산 가고 싶잖아.
용마산 갔다 와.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용마산 나왔다.
어?
나왔다.
뭐 나와?
귀신 앞에.
어디? 아, 저기 빨간 거?
그러니까 나 거짓말 안 한다고.
또 뭔 소리 하나 했네.
분명히 사람 있어.
진짜 또 뭔 소리 하나 했어.
야, 진짜 이거 밤에 보면 진짜 빠지다.
개 무섭겠다. 멍멍 무섭겠다.
진짜 나 거짓말 안 하잖아. 있다고 했잖아.
그러네. 귀신이 있었네.
아니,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용마산 등산 하시는 분이 있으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한번 등산 같이 합시다.
다시.
그런데 저 초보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인내심이 있어야. <laughs>